만약 무인도에 갇혔을 때 함께할 명조 캐릭터 한번 골라보려고 하는데, 이런 상황을 미리 대비해야 한단 말이야. 갑자기 비행기가 추락해갖고 무인도에 떨어질 수도 있는 거고, 아니면 또 방송이 잘 돼갖고 정글의 법칙 PD님 알고리즘에 내가 떠갖고 이제 김병만님 대타, 뭐 김병진 이런 걸로 닉변하고 섭외돼갖고 정글에서 제2의 인생을 살 수도 있는 거니까 항상 대비가 돼 있어야 돼. 그래서 만약 무인도에 가야 할 일이 있을 때 데리고 갈 명조 캐릭터 한번 골라보겠습니다. 일단 먼저 리더를 정해야 되는데, 리더는 이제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리더가 애들한테 일감도 던져주고 오더 같은 걸 내리는 거지. 그리고 나서 이제 나는 등 따신 곳에서 쉬고. 그렇다고 오해하면 안 되는 게 리더는 지능캐이기 때문에 휴식을 많이 취해줘야 돼. 항상 최적의 컨디션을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. 아니 뭐 시발 삼국지 보면 제갈량이 부채 들고 싸우진 않잖아. 관우 청룡언월도 뺏어갖고 전쟁 나갔으면 거기서 그대로 뒤져갖고 책에 한두 줄 적히고, 이제 책 맨 뒤에 우정 출연 제갈량 이게 세 글자 딱 적히고 끝났지. 리더를 정했으니까 정글러가 필요한데 저는 정글러로 플로로 하겠습니다. 무인도에서 살아남으려면 이 채집 같은 것도 해야 되고, 일단 사냥할 때 죄책감이 없어야 돼. 플로로는 사람도 밥 먹듯이 죽이는데 뭐 동물이라고 어려울 것도 없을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정글은 아무무같이 초식 정글을 데리고 와야 가스라이팅 하기 쉽지, 이 리신마냥 자아가 센 육식 정글은 코코넛 같은 거 더 달라고 막 역갱각을 볼 수도 있단 말이야. 뭐 국가 전복 그런 거를 시도할 수 있는데, 하지만 플로로는 PTSD가 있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 좀 공략해갖고 가스라이팅을 한 다음에 헤카테로 동물 사냥도 하고 강공격으로 코코넛 껍질도 까고, 이 헤카테를 맥가이버 칼같이 쓰는 거지. 하는 김에 그 불 붙이는 것도 플로로가 하면 되겠네. 집 짓기 담당은 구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무인도에서 이 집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, 기본적으로 집이 있으면 비를 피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동물들이 공격, 야생 동물들의 공격도 막아주고 또 체온 유지가 중요하거든요. 밖에서 자다가 비 맞으면 그냥 그대로 다 같이 뒤지는 거야. 집도 또 탄탄하게 지어야 돼. 부실하게 지었다가 한순간에 데몬 어벤져 마냥 길바닥에 나앉을 수 있기 때문에. 근데 또 구원이 스트리트 보이 아니겠습니까? 이 길거리 출신의 애들은 후드에서 살아남으려면 나뭇가지로 집 짓는 거는 뭐 거의 유치원생부터 배우는 거고, 2주만 있으면 나무로 경복궁도 만들 수 있어. 그래서 이제 이런 길바닥 출신의 구원이 집 같은 걸 잘 만들지 않을까. 무인도 하면 또 낚시가 메인 이벤트 아니겠습니까? 근데 이거는 예외로 캐릭터가 아니고 명조 이벤트 담당자를 이 무인도에 집어넣겠습니다. 명조의 그 낚시 이벤트 노인과 머시기 그 개 족같은 이벤트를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, 이 지가 한번 낚시를 해봐. 금잔 은잔 업적작 이 병신 같은 걸 앉혀갖고 3시간 동안 업적작을 시켜봐야 이 지가 뭘 만들었는지 깨닫고 정신이 차리지. 처음에야 뭐 페비 목소리 들으면서 힐링도 할 수 있어. 근데 이 씨바 3시간 하면 그냥 뇌에서 환청이 들려. 심지어 페비 얼굴을 하도 봐서 페비 얼굴에 깔려 죽는 꿈을 꿔. 그리고 무인도에서 탈출해야 되니까 탈출 신호를 보내야 하지 않겠습니까? 무인도에서 살림 차릴 순 없잖아. 그럼 플로로랑 결혼해야 돼. 그래서 이제 능량이 해변가에 나가갖고 구조선이 오기 전까지 춤만 추는 거야. 짱구 극장판에 그 마신 소환 춤이라는 게 나오는데 그거를 24시간 매크로 돌린 거지. 생명을 유지할 정도의 음식만 주고 이 채찍질을 존나 하면서 구조선이 올 때까지 어그로 끄는 거지. 뭐 이렇게 무인도 갈 때 파티 한번 짜봤는데, 나중에 무인도 혹시 가실 일 있으면 제가 고른 애들로 파티 짜서 가면 뭐 목숨은 부지할 수 있지 않을까.